이봐 당신, 롤할 때마다 10death씩 박는 당신이 한심하십니까? 주말만 되면 집에 들어박혀서 컴퓨터만 만지고 있는 당신이 한심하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당장 신청하세요. 당진시에서 주최하고 극단 예능이 주관하는 청소년의 청소년을 위한 청소년을 위한 축제, 거리의 지배자
Lord of the Road.
리신으로 mad movie 한번 찍으려는데 팀원들에게 mad guy 소리만 듣는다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남녀노소 누구나 carry할 수 있는 리신의 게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리신, 애쉬, 케인, 유미, 럭스, 소나, 에코, 블츠 등등등 수많은 champ와 게임들.
잠시만, 당신이 롤을 안 하신다고요?
그지라고요. 롤을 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배그, 옵치 등등등 여러가지 다른 게임들도 준비해 놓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거리의 지배자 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Lord of the Road.
당신이 게임을 안 하신다고요?
아니 그럼 무슨 낙으로 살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메인은 게임이 아닌 미션들, 거리 상점들의 특징을 차용한 다양한 퀘스트를 통해서 축제를 즐기시고 상품을 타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어떤 퀘스트가 있나요?
2020년 분식집의 맞짱의 시대가 도래했다. 그리고 이곳에서 역사상 가장 위대한 맞짱이 펼쳐진다. 3대3의 대규모 전투. 그 종목은 바로
젓가락으로 떡볶이 나르기.
야! 뭐라고? 야! 뭐라고? 야!
거리의 지배자 신청 방법. 1. 카카오톡을 들어간다. 2. 새로운 채팅을 누른다. 3. 오픈 채팅을 누른다. 4. 극단 예능을 검색한다. 5. 1대1 대화를 신청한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